대출 규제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겠다라는, 제가 봤을 땐 8월 달까지가 거래량의 마지막 시점이 되지 않을까. 시장금리를 크게 인상하면서 대출 규제를 하는 게 아니라 한도를 축소시키는 대출 규제를 본격화하겠다라는, 대출을 받지 못하는 가능성이 매우 커질 거고, 외곽으로 빠지던지 월세 반전세로 가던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얼마 전 금융위에서 한국은행, 기재부, 국토부, 금융감독원, 은행연합회 여러 시중은행들과 모여 가계대출 점검회의를 개최했었습니다. 자, 그 자리에서 예정됐던 9월 1일 스트레스 dsr 2단계를 시사했고, 또 수도권 지역 일대는 가산금리 0.75%가 아닌 1.2%로 상향 조정해서 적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미 제가 오래전 강의 영상에서 누차 여러 번 강조해 드려 왔었습니다. 이제 정부는 금융기관 그리고 한국은행을 압박해서 가계대출에 대한 체계적 관리를 하게 될 거다. 총 체계적 관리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대출에 대한 규제 정책을 끊임없이 내놓을 거다. 두 번째, 이제 대출 한도를 축소하게 될 거다. 세 번째, 기준금리 인하의 속도를 늦추게 될 거고, 또 인하의 폭도 굉장히 적게 내릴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해드려 왔었습니다. 자, 지금 기준금리는 아직 인하되진 않았지만 아직까지 동결을 유지했고, 지금 한국은행 총재 또한 마찬가지 집값이 너무 높아진 상황에 가계대출이 계속 증가된 상황에서 기준금리 인하를 하기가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집값 추이와 가계대출 추이를 보고 기준금리 인하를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제 대출 규제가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하면서 대출 한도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축소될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은 현재 투자 수요가 유입되고 있는 투자장이 아닌 실수요층들이 유입되고 있는 실수요 장세입니다. 이런 실수요층들 입장에선 금융대출 규제가 적용된다면 시장에 나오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특히나 지금 금액이 많이 상승되어 있는 상황에 고점 인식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대출 규제 정책까지 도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수요는 감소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왜 그런진 뒤에 판서를 통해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끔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가계부채 증가세에 대응하기 위해 상환 능력을 심사하겠다 해서 DSR을 더 꼼꼼하게 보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중심의 일관된 가계부채 관리 기조를 확립해 나가겠다라고 했습니다.
24년 하반기 가계부채 관리 방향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예정대로 9월 1일 2단계 스트레스 DSR을 시행하고 은행권들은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스트레스 금리를 1.2%포인트 상향하는 조치를 시행하겠다. 그리고 9월부터 은행권의 모든 가계대출을 대상으로 내부관리 목적의 DSR을 산출하겠다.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계부채 증가 추이와 부동산 시장 상황과 동향들을 살펴보면서 추가 조치를 검토하고 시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금융위만 지금 개최한 게 아니라 여러 각 부처도 함께 참가해서 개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최근 가계대출 현황 점검을 하고 DSR 산출에 차질이 없도록 이행 준비를 만전에 기하도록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가계대출 현황을 보게 되면 이건 이미 제가 며칠 전 강의 영상에서 말씀을 해드려 왔었습니다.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특히 디딤돌 대출과 버팀목 대출, 이런 정책 모기지 상품에 대한 대출 증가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려 왔었고, 또한 이 금융권에 대한 가계대출 감소폭도 굉장히 많이 축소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일반적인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비중도 급격하게 증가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려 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 연말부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에 따른 시중금리 하락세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또한 서울 상급지 중심의 부동산 상승세 등이 가계부채 증가를 주도하고 있다. 자, 여기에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시중금리 하락세, 그건 금리 인하의 기대에 대한 시중금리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금리 인하가 우리가 기대한 것처럼 빨리 나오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고 명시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서울 상급지 중심으로 부동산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가계부채 증가를 주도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앞으로 상급지 중심의 대출 규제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질 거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시장의 풍부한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 및 가계부채 부분에 대한 과도한 유입이 되지 않도록 선제적 가계부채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성을 선제적으로 관리하겠다. 따라서 대출 규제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2단계 스트레스 DSR이 시행이 됩니다. 자, 수도권 지역 일대, 서울, 경기, 인천 지역 일대는 기존에 원래 0.75%의 가산금리가 적용됐던 건데 1.2%포인트로 또 상향 조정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8월 31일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가 시행된 집단대출이거나 또는 부동산 매매 계약이 체결된 일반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는 1단계 스트레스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대출 한도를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8월 31일까지 매매 계약을 체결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제가 봤을 땐 8월 달까지가 거래량의 마지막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은행권 내부 관리 목적의 DSR을 산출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데, 은행권은 9월부터 신규로 취급하는 모든 가계대출에 대해 예외 없이 내부 관리 용도로 DSR을 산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예외 없이 기존에 DSR이 적용되지 않았던 대출 상품들이 있습니다. 쉽게 정책 모기지 상품인 보금자리 대출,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DSR 40%가 적용받지 않았죠. DTI로 적용받았었는데 이젠 DSR 계산할 때 똑같이 정책 모기지 상품도 적용하겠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 이주비 대출, 전세 대출도 마찬가지 내부적으로 이렇게 DSR로 산출해서 적용하도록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총 대출의 1억 원 이하 대출도 마찬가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추가적인 대출 규제가 지속될 거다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정부는 가계부채 증가 추이와 부동산 시장 상황 등을 봐가면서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조치를 단계적으로 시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DSR 적용 범위를 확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은행권 주담대에 대한 위험 가중치를 상향하겠다, 요걸 한번 검토하겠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자, DSR 적용 범위를 확대한다. 그러면 지금 1금융권 뿐만 아니라 2금융권, 2단계부터는 2금융권 적용받습니다. 또한 신용대출까지 적용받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3단계는 모든 대출에 대해서 스트레스 DSR이 적용됩니다. 또한 은행권의 주담대에 대한 위험 가중치를 상향 조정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건 바젤3 도입으로 인해 이제 은행권들의 위험 가중치 상향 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 발생이 됩니다. 이건 뒤에 가서 제가 판서를 통해 여러분들 알기 쉽게끔 쉽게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계부채와 금융권이 협심해서 높은 경각심을 가지고 가계부채를 관리해야 될 시점이다. 따라서 금융권 관계부처가 함께 협심해서 진행하겠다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은행권 가계부채 관리를 위해 대출금리 중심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한도를 보다 꼼꼼히 살펴보는 방식으로 대응하기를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금리를 올리는 게 아니다. 금리 인상, 시장금리를 크게 인상하면서 대출 규제를 하는 게 아니라 한도를 축소시키는 대출 규제를 본격화하겠다라는 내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쉽게 알기 쉽게끔 판서를 통해 어떤 규제 정책이 도입되고 규제 정책이 도입되면 대출 한도가 얼마만큼 축소가 될 건지 판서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바젤3가 도입된 상황입니다. 2020년 6월부터 순차적으로 조기 시행했고 2013년 1월부터 전체 도입 시행된 상황입니다. 자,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전 세계적인 은행권들의 재무 건전성을 높이기 위한 목적에서 은행의 자본금 규제를 강화하는 목적에서 도입된 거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는 지금 여기에 가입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 바젤3에 도입된 취지는 은행권들의 재무 건전성을 높이는 목적이다라고 했죠. 따라서 위험 가중자산 대비 은행권들의 자기자본 비율을 높여야 되는데 요걸 우리는 BIS 비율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따라서 최소 못해도 이 BIS 비율을 8% 이상 맞춰야 되고요. 우리나라에선 지금 현재 10% 이상 맞춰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자기 자본금을 높여야 되고 위험 가중자산을 낮춰야지만 BIS 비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은행권들의 고객들이 은행에다가 예금을 예치합니다. 그러면 은행 입장에서 봤을 땐 그 예금은 부채이죠. 다시 되돌려줘야 할 자금이기 때문에. 근데 그 부채 갖고 은행들은 투자를 하거나 어딘가에 대출을 해줘서 또 예대 마진이라는 게 발생이 됩니다. 따라서 예대 마진을 높게 봐야지만 자기 자본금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권 입장에선. 반대로 연체율이 높은 이런 기업이나 아니면 개인에게 대출을 해주거나 신용도가 낮은 수요에게 대출을 해준다면 위험할 수밖에 없죠. 또 시장의 흐름에 따라 대출을 해줄 경우 위험이 노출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위험 가중자산을 낮추려면 대출을 축소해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입장에서 한번 보게 되면 부동산도 위험 가중자산의 하나이죠. 자, 부동산은 LTV 기준에서 위험 가중자산 가운데 위험 가중치를 적용받게 됩니다. 위험 가중치.
자, 우선 LTV 기준에서 봤을 때 약 40%에서 50%이다. 그러면 위험 가중치를 20% 적용받게 됩니다. 그리고 50에서 60%인 경우에는 25%를 적용받게 되고요. 또 60에서 80%인 경우에는 30%를 적용받게 됩니다. 그리고 LTV 100%인 경우에는 105%를 적용받게 됩니다. 지금 현재 100%는 거의 없죠. 대부분 지금 현재 1주택 비규제로 다 풀렸기 때문에 70%까지 대출을 받고 다주택은 60%를 받습니다. 그리고 무주택 생애 최초는 80%를 적용받죠. 그래서 대부분 지금 위험가중치가 30%를 적용받고 있는 실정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끔 쉽게 풀어드린다면 우리 예시입니다. 자기 은행권들의 자기 자본금이 있습니다. 이 자기 자본금이 9억이라고 합니다. 9억. 그리고 위험가중자산, 우리 은행권 가계대출의 주택담보대출 총액이 400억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400억. 자, 이 400억에서 기존에 사람들이 많이 대출을 받는 LTV 60에서 80% 수준이라고 한다면 위험 가중치가 30%를 적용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위험 가중자산의 금액이 400억에서 30%니까 120억이죠. 그래서 9억에서 120억을 나누면 BIS 비율이 얼마가 될까요? 이 BIS 비율이 약 7.5%가 된다. 7.5%. 8% 이상 맞춰야만 하는데 8%를 맞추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자기 자본금을 높이건 또는 위험 가중자산 금액을 낮추건 이렇게 규제를 해야만 하겠죠. 자, 따라서 지금 현재 위험 가중자산의 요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비중, 대출을 축소하는 규제 정책이 앞으로도 계속 도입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350억으로 대출 규제로 인해서 대출의 총액이 줄어들었다, 감소됐다라고 한다면 똑같이 30%를 적용받게 되면 이 BIS 비율이 얼마가 될까요? 8.5%가 됩니다. 따라서 BIS 비율을 높이기 위해선 무조건적으로 이 대출을 축소해서 위험 가중자산을 낮춰야만 합니다. 근데 앞에서 보신 것처럼 우리 이 점검회의에서 발표가 됐죠. 이젠 주택담보대출의 위험 가중치를 상향 조정하는 쪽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대출 규제가 나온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쉽게 예를 들면 지금 수요가 많이 받는 LTV 60에서 80% 수준은 위험 가중치가 30%인데 이 30%를 40%로 만약에 상향 조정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40%, 금액은 동일합니다. 350억. 자, 이럴 경우에 BIS 비율은 몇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을까요? 약 6.4%가 나온다. 위험 가중치를 상향 조정했더니 BIS 비율이 대폭 낮아지는 겁니다. 자, 이럴 경우에 그러면 은행권 입장에선 BIS 비율을 높여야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위험 가중 자산의 총액을 더 낮춰야만 하겠죠. 따라서 이걸 만약에 8% 수준으로 맞추기 위해서는 똑같이 위험 가중치 상향 조정해서 40% 적용한다면 약 총액이 280억 정도 돼야 된다. 280억. 따라서 대출 규제는 앞으로도 더욱더 축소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2022년 기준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은행권들의 예대 마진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고 순이익이 크게 발생되었습니다. 자, 따라서 예대 마진이 높아지다 보니 은행권들의 자기 자본 금액이 높아졌죠. 이런 상태에서 2022년 금리 인상과 함께 가계대출은 축소되기 시작합니다. 집값이 하락하면서. 따라서 위험 가중자산은 낮아졌고 자기 자본금은 높아졌기 때문에 은행권들의 BIS 비율이 굉장히 높았고 평균 BIS 비율이 15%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좋았다. 근데 이제는 시장금리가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낮아지기 시작하면서 예치를 하지 않는 수요가 많아지기 시작했죠. 기준금리가 인상이 되니까 예금금리 또한 마찬가지 인상이 돼서 은행권에 예치하는 수요가 많았지만 이젠 반대로 은행권의 자금들이 유출되는 현상들이 발생이 되면서 예대 마진율이 2년 만에 최소치를 보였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자기 자본금이 낮아지고 있는 실정이고 반대로 지금 위험 가중자산의 금액은 많아지고 있는 실정이죠. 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BIS 비율도 마찬가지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위험 가중자산을 더욱더 낮춰서 대출을 축소해서 BIS 비율을 더 높일 수밖에 없는 방향성으로 갈 수밖에 없다. 지금은 어느 정도 안정권에 있지만 앞으로도 이걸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선 무조건적인 대출 축소, 한도 축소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이런 LTV에 대한 위험 가중치를 상향 조정하는 규제 정책이 도입이 된다면 대출 한도 축소는 훨씬 더 심해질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따라서 이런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대출 규제를 더욱더 축소할 예정이 있고 그래서 스트레스 DSR이 도입이 된 거죠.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시행이 됩니다. 2단계 9월 1일 날 시행이 되는데 수도권 지역일 때는 더욱더 상향 조정돼서 1.2%포인트 높여서 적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 상향 조정하면 시장에 영향이 있을까요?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자, 쉽게 예를 들면 우리 40년 만기에 3.5% 대출금리로 적용받는 차주가 있다고 합니다. 연소득 5천만 원의 차주가 있는데 이 차주는 대출 한도가 얼마만큼 나올 수 있을까요? 우선적으로 3.5%로 만약에 적용받게 된다면 연 5천만 원의 차주는 대출 한도가 총 4억 3천이 나옵니다. 4억 3천. 그런데 요 대출금리에 스트레스 dsr 가산금리 1.2%를 적용해서 DSR을 적용하겠다라고 밝혔죠. 그렇다면 4.7%로 DSR을 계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5천만 원의 차주가 기존에는 4억 3천만 원의 대출 한도가 나왔는데 이제는 반대로 3억 5천만 원밖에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약 8천만 원 정도가 축소된 상황으로 전개될 겁니다. 반대로 40년 만기, 똑같이 40년 만기에 3.5%의 대출금리로 연 1억 원의 차주가 대출을 받습니다. 자, 기존에 스트레스 DSR이 없다라고 가정한다면 이 차주는 약 8억 6천 정도 대출 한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LTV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 정도 대출이 안 나오겠죠. LTV를 제외하고 DSR만 적용했을 땐 이 정도까지 최대치 나올 수 있다. 근데 스트레스 dsr 4.7%가 적용이 된다면 대출이 얼마 나올까요? 약 7억 2천이 나오더라. 1억 4천만 원 정도가 대폭 감소된 겁니다. 엄청나죠? 지금 집값도 높아지고 있는 실정에 호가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대출 한도가 이렇게 축소되면 대출받아 내 집 마련이 가능할까요? 갈아타기가 가능할까요? 불가능할 가능성이 매우 크겠죠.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기존에 대출이 한 푼 없는 경우에 한정해서 이렇게 대출이 축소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 대출이 없는 경우가 거의 없겠죠. 각 가게마다 신용대출이라는 게 충분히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죠? 자, 그 신용대출이 만약에 받는데 요 신용대출 5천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합니다. 5천만 원. 5천만 원 받는데 5년 만기에 5%의 금리로 받는다라고 합니다. 자, 그럴 경우에 만약에 수도권의 1.2%포인트 상향 조정돼서 스트레스 DSR이 적용받게 된다면 대출이 얼마 나올까요? 한도가 1억 5천만 원밖에 나오지 않더라. 1억 5천. 추가적인 대출이 있는 분들은 이젠 1억 5천만 원밖에 나오지 않더라. 이게 지금 1금융권뿐만 아니라 2금융권도 똑같이 적용받고요. 신용대출까지 적용받습니다. 따라서 신용대출이 추가적인 또는 2금융권의 대출이 또 있다라고 한다면 5천만 원 정도 있다라고 한다면 1억 5천만 원밖에 나오지 않더라. 자, 연 1억 원을 벌고 있는 차주가 있습니다. 이분은 똑같이 신용대출을 1억 원 정도 받아져 있다라고 합니다. 1억 원. 똑같이 5년 만기에 5%의 금리로 적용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대출이 얼마 나올까요? 대출이 3억 1천 나옵니다. 엄청나게 감소된 수치입니다. 약 4억 1천 정도가 감소된 수치죠. 따라서 대출이 아예 없는 경우에 내 집 마련을 하게 될 경우에도 이렇게 대출이 축소되는데 기존에 대출이 조금이라도 있다? 이렇게 축소되는 겁니다. 내 집 마련 가능할까요? 절대 불가능하죠. 심리적으로 엄청나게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엄청난 충격이 시장을 지배할 가능성이 있을 거다. 따라서 기존의 3.5%에서 0.25%를 적용받았던 1단계, 지금 현재 1단계인데 그렇게 되면 3.75%로 적용을 받는 겁니다. 거의 시장의 충격은 미비하다. 그래서 별 영향 없이 시장의 장세의 흐름 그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라고 제가 말씀해드렸고, 다만 3단계가 시행되는 1.5%가 적용받게 된다면 시장에 엄청난 큰 충격을 줄 수 있다. 근데 1.2%를 받게 됩니다. 1.2%를 받아도 이렇게 대출이 감소가 되는데 어떻게 내 집 마련이 가능할까요? 쉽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거래량은 감소될 수밖에 없을 거고, 또 거래량 감소로 인해서 시장의 장세가 변곡점이 시작돼서 조정을 볼 가능성이 클 거다. 이렇게 제가 누차 여러 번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투자 수요층이 나오는 장세가 아니라 지금은 실거주 목적으로 나오는 실수요 장세입니다. 이런 실수요 장세에 이런 규제 정책이 도입이 되면 쉽지 않은 시장이 될 거다라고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여기에 추가적으로 정책 모기지 상품인 우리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 대출도 마찬가지 스트레스 dsr 적용을 내부적으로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여기에 전세 대출까지 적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에 더욱더 큰 충격을 줄 가능성이 있을 거다. 그래서 만약에 1주택자인데 기존에 이렇게 대출이 있는 경우에 전세 대출을 받을 경우에 대출 나올까요? 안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클 수밖에 없을 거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대출을 받지 못하는 가능성이 매우 커질 거고 외곽으로 빠지던지 또는 월세, 반전세로 가던지 그렇게 전환이 될 가능성이 매우 커질 겁니다. 따라서 매매와 전세 시장도 이 금융시장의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상승기가 꺾일 가능성이 매우 커질 거고 전세 금액도 제가 누차 강조해 드렸습니다. 내년에 일부 역전세가 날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전세 시세, 전세 금액은 일부 약세를 보이거나 조정을 볼 가능성이 있는 시장이 될 거다. 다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전세 금액은 지속적으로 상승되지만 지금의 이 폭등 장세는 없다. 이제 끝이 났습니다. 전세 금액의 폭등 장세는 이젠 마무리가 되고 점진적으로 상승이 될 겁니다. 물가가 상승한 만큼 수렴돼서 점진적으로 상승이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본다면 전세 금액은 상승되지만 또 우리가 미시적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전세 금액은 조정, 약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을 거다. 매매 시세는 이제 하락 주기로 넘어갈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의 하방 요인들이 발생되고 경기 침체 현상이 뚜렷하게 나오기 시작한다면 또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조정, 대세 하락의 전조 증상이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시작 단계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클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의 요인들로 인해서 아마 수요가 지금보다 더 감소될 가능성이 커질 시장이 조만간 찾아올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